네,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자, 패치 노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공허의 황무지가 나온다. 이성 추가됐다. 일성 던전 도전 난이도 밸런스 하향 조정됐다. 이제 다음 주부터 이번 패치 후에 일주일 동안 공허의 황무지 계약 증표 300으로 감소, 공포의 섬은 다시 450으로 변경. 이거 유의하시기 바라고, 다음 주는 공허의 황무지만 계속 돌시기 바라고. 이거 뭐 패스 패스 패스. 뭐 도전 난이도 피통을 10% 하향했다네. 도전 안 돌아 나는. 날씨 비가 내릴 확률이 20% 증가. 탈출 30초 대기시간 후 탈출이 진행. 30초의 대기시간 후? 이거는 뭐 잘 모르겠네. 바로 탈출이 안되고. 탈출 요즘에 쓰나? 무적 내가 안 쓰잖아 잘. UI가 개선되었다. 투지 기량 지혜 스탯 달성 효과에서 적용돼 구분을 할 수 있게 뭐 쉽게 그 어르신들 잘 보라고 패치를 했네. 어르신들은 좀 놔줘야 될 텐데. 이런 쓸데없는 말 하면 안 돼. 아이템 tooltip 뭐 알바 아니고. 콘텐츠 오류가 있었나 보네. 일성 던전 저받에서 단어도 immune 저항이 떴었는데, 원래 저항이 떴는데 immune이란 텍스처가 출력이 되지 않는 문제를 수정했다. 존나 쓸데없고. 천지 이성 던전 뒤로 변했을 때 캐릭터가 충돌하지 않도록. 공포의 섬 찬란한 도전에서 칭호 한입거리 2개씩. 나 이거 그래서 한 개 더 있는 거구나. 탐사 코덱스 좀비를 처치하고 어쩌고저쩌고 뭐 목록에 갱신되도록 수정했다. 스킬 오류 공통 보스 몬스터 방향을 피하기 방어 스킬 사용해 보스와 겹치지 않도록 변경. 이건 잘 모르겠다 이거. 그래, 이거 경로 공격을 방어하고 나서 스킬 사용하면 존나게 느리게 사용했었어 지금까지. 내일 패치된다는 것 같네. 이런 것 좀 hotfix로 좀 조지자. 장궁 나랑의 징표 뭐 버그가 있었나 보네. 단검 환영의 연막 안에 대상에게 록시의 화살촉 피해가 적용. 록시의 화살촉이 그거였나? 뭐 장궁 스킬이었나? 시스템 오류 수정, 무한의 관문, 무기 세트를 변경 도전했을 때 어쩌고저쩌고. 뭐 그다음 뭐 별거 없고. 부스트 페스티벌 2주차 이벤트가 적용된다. 진행된다.
일성 던전 차원의 결정 2개 획득. 용성을 1.5배 획득할 수 있다. 이벤트 한다. 앞전 거랑 똑같겠지. 이거 보면 좀 이거 치링치링 그 요술공주 옷 같은데 나름 그래. 그래. 애기들이 좋아하겠다. 전투 양손검 헌신의 혈계 스킬 성장 효과. 이거 쓰는 사람 맞나? 나는 안 쓰는데. 양손검 스킬은. 팔로 전진 캐릭터키 전투지역 계단으로 이동하면 플레이어가 밀려나는 현상. 이것도 모르겠고. 세율 변경 알바 아니고. 파티 찾기 주도 없네. 그냥 이성 던전 나오는 거밖에 없네요. 그렇고 이거 한번 보도록 합시다. 한번 재생해볼까. 아이고, 아이고, 소리 안 날 거야 아마. 이야, 세일러문이야? 좆됐네. 와, 아재 감성을 이렇게 저격을 하겠다고? 나는 아재가 아닌가 보다. 이 감성에 나는 잘 모르겠어. 와, 어떻게 이렇게. 근데 토끼 새끼 존나 귀엽네. 이거는 아주 잘했다. 일단 그렇고. 야, 주렁주렁 달린 거 얘들이 엄청 좋아하네. 어허, 남자도 주렁주렁 달렸다고? 어허, 장식을 숨기면 오호, 핑크게이가 되는구나 남자는. 옷 나름 뭔가 이전 거랑 좀 재탕인 느낌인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네요. 근데 나는 말을 좀 아끼자. 스타일 개화 머리 스타일 해금은 351센트. 아, 이게 다른 어깨 위에 토끼 달려면은 350루센트 더 써야 되네. 이 토끼 때문에 무조건 사야겠다. 색깔을 입히면 이렇게 된다. 오, 후레쉬맨 같아. 이렇고 무기 보자. 무기 외형. 무기 외형은 잘 뽑는 것 같다. 이렇게 보면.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다음에 보죠. 안녕.